Spava라는 게임이고요. 대충 뭐 끌어다가 끼우는 퍼즐 같은 그런 느낌이라고 생각합니다. 소리를 조금만 줄여볼까요? 뭔가 소리가 되게 애매하다. 아, 단계도 있는 건가? 여긴 어디지? 일로 들어가면 되나? 어, 앵글을 바꾸고 위아래로 바꾸고 줌을 땡기고 줄일 수 있다. 알겠습니다. 줌, 큐, E. 아, 이런 식으로 멀어졌다 왔다 갔다 할 수 있다. 도끼를 집어. 아, 이거 밑에 있는 거랑 연관된 물건들을 주면 되나? 이거랑 자물쇠는 안 되겠지? 뭐 위아래로 움직이는 게 되게 느긋하다. 눈과 찢어진 심장과 해골과 이발을 거시기 해야 돼. 소리 더 줄여드릴까요? 나갔다 와야겠네. 진행상은 저장이 되는구나. 어, 이거 해골. 아, 이렇게 척 봐도 보이게 되어 있지 않는 경우도 있구나. 눈. 약간 문양을 찾는 느낌인가? 약간 어떤 물건보다는? 근데 그건 아닌 것 같아. 약간 상징? 상징이라 하면 될라나? 이 찢어진 하트는 뭘까, 그러면? 찢어진 심장. 약간 아래에서 위로 가는 층계형 방식인가? 아니면 위에서 아래로? 이 심장처럼 생긴 게 뭐, 아, 있다. 아, 관련된 이제 물품들을 거기다 넣는 거야? 관련된 곳에다가 죽음, 일루미나티, 실은 하트가 남았네? 이제 여기서 또 물건을 찾는 겁니까? 음흠. 어, 반딧불이와 새와 갈비뼈와 체스말과 열쇠구멍. 음, 그렇군. 열쇠구멍. 줌 아래로. 이게 뭐지? 갈비뼈, 새, 음, 위족은 없고, 체스말, 벌레, 벌레? 벌레.
어, 새. 동산에는 풀벌레? 아닌가? 심장은 심장. 아, 아닌가? 이게 뭐야? 화살은? 화살이 뭘까? 음, 이 파이는 뭐지? 동산, 파이, 반딧불이 아니고 화살, 갈비뼈, 갈비뼈. 아, 이 파이는 뭘까? 반딧불이? 체스? 심장이야? 아직 오픈이 안 됐나봐. 아직, 아직 해당하는 기물을 못 모은 거 아니야? 아니, 이거 다 채워줘야 되는 건가? 화살이 심장이네. 어째서? 동산, 열쇠구멍. 아무것도 들어가지 않아. 그럼 나가. 난 다른 곳을 연다. 방금 내가 간 데가 어디지? 여기를 했고 여기를 했을 테니까 여기겠지? 물고기와 박쥐와 잠자리채와 이건 뭐, 뭐지? 향수병인가? 오, 백조랑 칼? 일단 칼은 아까 봤어. 칼. 이게 약물? 잠자리채인지 모르겠지만 백조? 물고기는 아니고 이거는 물고기. 박쥐는 어딘가에 매달려 있겠디요? 아닌가? 어디지? 박, 쥐. 이건 개구리. 이게 박쥐인가? 어. 어허. 열린 데와 잠긴 데가 따로 있다. 피 흘리는 나무. 문손잡이에는 문구멍이겠지요? 이건 뭐지? 용의 비늘인가? 비늘. 비늘엔 칼일까? 오호. 이건 뭐지? 버섯인가? 서커스인가? 뭐지 이게? 딱 보면 뭔지 모르겠는데. 저게 뭐람? 어항에는 물고기. 피 흘리는 나무는 뭘까? 치유를 해줄까? 어, 맞네. 이게 뭐지?
버섯인가? 곰팡이? 박쥐? 아닌가? 뮤지컬 백조? 일단 버려두고. 다음이 안 열렸네. 그러면은 이쪽을 해금한다. 이게 한 페이지를 다 채워. 어, 뭐야, 여기 다른 데인데? 왕관과 애플과 손과 집과 눈과 이빨. 이빨. 이건 뭐지? 이건 아닌가 보고. 십자가, 애플, 잘린 애플, 잘린 애플. 아래로 손. 아, 집과 왕관과 눈. 어, 이게 눈이 아닌가? 집과 왕관, 왕관. 집은 뭘까? 아, 이건가 보다. 연못에는 개구리지. 아닌가? 어, 백조인가? 그렇군. 잠자리. 잠자리는 벌레지. 이게 아닌가? 체스는 체스말. 이건 뭐지? 여기가 벌레인가? 이 눈과 이빨은 뭐지? 눈엔 눈을 달아줘. 잠자리는 잠자리채를. 오호, 됐군. 마트료시카 오카리나가? 여기도 눈이 하나 있고 별이 있고 단추가 있고 나이프가 있어. 이건가? 단추. 얘 눈? 여기 눈. 별과 단추. 별과 단추. 사람 인형. 팔이 빠진 인형. 구멍 뚫린 커튼? 아니다. 여기 단추를 달아줘야 되겠다. 이 컵은 뭘까? 빨대로 또 줘야 될까? 시험관 약물에는 시약을 넣어야 될 테고 거미줄에는 거미가 들어가야 되는데 거미가 없네.
딴 데를 먼저 갔다 오자. 여기를 가면은 여기가 아직 안 됐었고, 파이는 칼로 잘라, 아닌가? 동산. 동산의 집. 애플을 베어 물어? 아닌가? 눈알파이? 스타파이? 손파이? 허허. 여기가 방금 했던 거기고, 돌아가서 여기를 보면은 이제 이게 뭘까? 박쥐, 별, 손, 나이프, 눈, 왕관? 아, 약간 제복 같은 느낌인 건가? 어, 암모나이트랑 촛대랑 연금술이랑 뱀이랑 거미, 거미, 뱀, 촛대, 암모나이트? 이 암모나이트. 이 약물은 어떤 걸까? 이 약물. 좋았어. 포크에 파인데. 민달팽이에겐 등껍질을. 이건 뭐지? 약간 성수 같은 느낌인 건가? 아닌구나. 외구에게는 눈알을, 식탁에는 촛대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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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건 왜 뱀이지? 포크와 나이프. 오호. 까마귀. 어, 뭐야. 여긴 컴플리트 된 건가? 그럼 다른 곳을 메꿔보자. 자, 다시 파이로 왔어. 파이? 사과 파이? 어, 사과 파이네? 여기도 까마귀. 그럼 나머지는 전부 다 여기 들어갈 것이야. 딴 데가 열린 데가 없을 테니까. 자, 시약. 그리고 이건 틀닌가? 어, 틀리네. 거미. Damn. 열려라 참깨. 두 개가 열렸네. 자, 리본과 새집과 탈과 태양과 램프와 전등. 전등이 아니라 저거. 이것도 램프고 이것도 램프인가?
내가 뭐 찾아야 된다 그랬지? 램, 주전자구나. 램프와 탈, 탈. 몽달 귀신에게는 얼굴을, 불에는 등을, 너클에는 손을, 무지개에는 태양을, 못에는 망치를, 아, 새집을. 어, 면도날. 이거 바람 그거고, 깃털, 달과 이게 뭐람? 약인가? 달, 닭, 약, 면도날, 면도날 위에 있고, 연금술에는 램프를, 달을, 별을, 점성술인가? 스프링에는 인형을 달아줘야 되지 않을까? 편지에는 면도날인가? 진통제 같은 약에는, 약에는 약을. 이건 뭐지? 무슨 방패 문양 같은데 이거 배트맨인가? 아닌데? 깃털? 새. 음, 나가. 옆에 걸 먼저 하자. 어, 유니콘은 아니고 당나귀랑 뼈랑 광대랑 이건 뭐지? 아무튼 서커스 도구랑 토끼탈이랑 덫. 에... 얘네 다 들어있다고? 덫, 종, 북, 모자, 뭐지? 아래, 위로, 위도 뭐 별거 없어. 음, 음, 뼈.
토끼랑 이건 뭘까? 뭔지 모르겠지만 대충 공이 떠있는 이건가? 어, 뭔지 모르겠어. 나귀와 토끼. 이건 코끼리. 어디지? 물건이 이렇게 안 보이는 건 처음이야. 아주 놀라울 만큼 눈에 뵈지를 않아 그냥. 어, 있다. 그림을 안 봤구나. 토끼는 어디 있을까? 뭐가 토끼일까? 이게 토끼다. 잉크에는 붓을, 깃털인가? 별에는 별을, 별에 별이 아니야? 달인가? 그렇군. 여우발에는 덫을, 머리카락에는 리본을, 당근에는 도끼를. 어, 이거 그건데? 길로틴? 길로틴, 화살, 모자, 발목, 가면. 웃는 가면. 얘가 웃나? 좀 더 환하게 웃는 친구. 일단 모자, 발목. 누가 환하게 웃니? 여기다. 그 다음에 화살이랑 길로틴인데, 여기 길로틴, 화살이 어디 박혀있지? 화살은 말이죠. 됐다. 양궁에는 화살을, 꼬리에는 악마를, 신발에는 발을, 커피에는 신사를, 어, 아닌가? 토끼에는 모자를, 커피는 뭐지? 주전자인가? 그렇군. 자, 중앙을, 아, 중앙이 아니라 아직 나, 넘어가지 못한 곳을, 점성술에는 다시 한번 주정구를, 스프링에는 클라운을, 문양에는 길로틴인가? 목 잘라서 올리는 거? 광대? 이건 뭔지 모르겠어. 여기에 왜 당나귀가 들어가는 거지? 가운데 열렸군요. 열쇠, 열쇠? 열쇠만 찾으라네? 열쇠, 열쇠. 오! 열렸어. 뽀깍! 띵, 뽀깍!
두 개 나왔다. 띵 뿌각 띵 뿌각. 오, 새를 가둬놨어. 독수리 오형제. 잠들어 있는 토끼가 있어. 토끼가 발톱이 심상치 않아. 오, 오호, 뭐지? 새로운 스테이지인가? 리셋됐는데요. 리셋이 아니라 이게 끝인가? 어둠, 밝음, 어둠. 이게 아닌가? 모르겠어요. 뭔가를 뭔가를 했는데 뭔가가 된 건지 모르겠음. 이거 메인 메뉴 돌아가는 거 없나? 예, 암튼 무슨 일이 일어난지 내, 나, 일어난 건지 모르겠지만 이거 Spava였습니다. 예, 뭐 재미는 있는데 모르겠어요. 뭘, 뭐지, 뭘까? 음, 모르겠어. 숨겨진 도전 과제가 남아있음. 음, 안 봐.